안녕하세요. 희진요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짧은 버전의 전신 스트레칭 힐링 요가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로 앉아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엉덩살을 쏙쏙 꺼내 두 엉덩뼈를 바닥에 잘 놓아주시고 두 발은 뒤꿈치 일자로 나란히 또는 발목을 크로스로 놓아줍니다. 두 손 내 몸 옆에 펼쳐 놓을게요. 척추를 곧게 세워 어깨 긴장을 풀고 숨 마시고 내쉴 때 고개를 가슴 향해 숙여봅니다. 목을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일게요. 급하지 않게 뒷목, 옆목의 부드러워짐을 바라보고 느끼면서 움직입니다. 귀와 어깨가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할 만큼 오른쪽, 왼쪽 멀리 멀리 끝까지 보내요. 이제 오른 귀 어깨 가까이 오른 목 기울기, 오른손 들어 왼쪽 귀 윗머리를 잡고 아래 방향으로 가볍게 낮춥니다. 왼쪽 팔꿈치는 뒤로 접어 왼손등을 허리 감싸 유지해봅니다. 왼쪽 어깨를 뒤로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왼쪽 옆목, 어깨 위에 시원함이 느껴질 거예요. 왼손 풀고 오른손 풀고 목을 아래로 그리고 왼쪽 방향으로 기울기 갈게요. 왼손을 들어 이제는 오른 귀 윗머리 잡고 아래 방향 가볍게 낮추고 오른 팔꿈치 뒤로 접어 손등 허리 감싸 유지합니다. 오른 어깨 끝 뒤로 아래로 끌어내려요. 왼쪽 어깨 긴장감도 같이 풀어내주세요. 오른쪽 옆목 어깨의 시원함, 오른손 풀고 왼손 풀고 고개를 아래로 숙여주실 거고 천천히 시선 정면, 두 손을 가슴 위 쇄골 위에 크로스로 놓아줍니다. 어깨 낮춰 팔꿈치 아래로. 숨 마실 때 턱끝을 위로 끌어올려 앞목을 확장해줍니다. 고개를 뒤로 젖히기보다는 턱끝을 위로 들어 올리듯이 목의 앞면에 열림이 있어요. 천천히 시선 정면 다시 오세요. 이제 손 풀어 엉덩이 옆 매트 어깨 긴장 툭 풀게요. 숨을 마실 때 두 손을 원 그려 손끝 하늘, 내쉴 때 상체 오른쪽 기울기, 오른 손바닥이나 팔꿈치 바닥, 왼손끝을 오른 벽 향해 멀리 보내요. 오른 손바닥 팔꿈치 밀어내는 힘으로 내 왼 엉덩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실 거고 왼가슴 들어 시선은 가능하면 천장 바라봅니다. 왼쪽 옆면의 시원함, 호흡도 편안하게. 숨 마실 때 두 손 하늘, 내쉴 때 상체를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손바닥 또는 팔꿈치 매트, 오른손끝 왼쪽 향해. 왼손바닥과 팔꿈치를 밀어내며 오른 엉덩이가 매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실 거고요. 마시는 숨에 오른 가슴 들고 시선 천장, 내쉴 때 손끝 더 왼쪽으로 길게 뻗어볼까요? 이제는 오른 옆면의 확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편안한 호흡. 마실 때 두 손 하늘, 내쉴 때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오른손 등 뒤 매트, 왼손 오른 무릎 감싸요. 마실 때 엉덩뼈 밀어내 척추 길게, 내쉴 때 오른쪽 뒤로 더 깊게 회전. 오른 어깨를 한 바퀴 뒤로 아래로 돌려놓듯이 시선은 어깨 너머 멀리 봅니다.
호흡 이어갑니다. 마실 때 중앙 돌아와 두 손 하늘, 내쉴 때 반대쪽 오른손 왼 무릎, 왼손 등 뒤. 숨 마실 때 엉덩이 밀어내며 척추 곧게 세우고 내쉴 때 상체를 왼쪽 뒤로 회전합니다. 왼 어깨 뒤로 아래로 끌어내리며 복부도 내쉴 때 한번 등 쪽으로 당길게요. 부드러운 호흡 느끼고 마시는 숨 중앙 돌아와 두 손 하늘로 쭉 끌어올렸어요. 내쉴 때 두 팔꿈치 니은자 등 뒤를 조이며 손끝 원 그려 엉덩이 뒤 깍지 낍니다. 어깨 뒤로 아래로 등 뒤 조여놓고 마실 때 가슴 들어 깍지 낀 손을 뒤로 위로, 내쉴 때 상체 바닥 숙여요. 여기에서 이마 매트 닿으시는 분 이마를 매트까지 놓을게요. 엉덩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누르실 거고 날개뼈 사이를 조입니다. 어깨 끝을 뒤로. 숨 마실 때 상체 일으키고 내쉴 때 두 손 풀어냅니다. 후, 숨 비우고. 이제는 두 손을 활짝 펴내 손끝 바깥쪽 바라보게 엉덩이 뒤에 놓았습니다. 어깨 끝을 뒤로 보내 등 뒤 한번 조여 가슴 드세요. 시선 먼저 정면. 숨 마실 때 엉덩이 조여 골반, 복부, 가슴 들어 올릴게요. 발등과 정강이로 매트를 밀어내세요. 시선은 정면이나 천장, 손바닥도 더 세게 밀게요. 어깨의 열림까지 같이 와요. 천천히 엉덩이 바닥 내리고 두 손 엉덩이 옆으로 척추 세웁니다. 두 손을 활짝 펴내 매트 앞쪽 짚고 테이블 자세로 들어갑니다. 어깨 아래 손목 올 수 있도록, 골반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도록 정렬 맞추고 두 무릎 간격을 주먹 하나 반 골반 너비. 오늘 가능하시다면 발등 이완한 상태로, 발목 안 좋으시다면 발끝 세워요. 마실 때 엉덩이 위 배꼽 아래 가슴 들어 시선 천장 소자세.
내쉴 때 등을 위로 동그랗게 말고 손바닥 밀어내며 복부 등 쪽으로 쏙 끌어올립니다. 고양이 자세. 두 번 더 마시고 가슴 앞으로 위로 시선 먼 하늘 바라보며 소자세. 내쉴 때 등을 위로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시선 복부 보세요. 고양이 자세. 한 번 더 마시고 소자세로 가슴 앞으로 위로 허리 오목하게. 내쉬고 고양이 자세. 등을 위로 동그랗게 말았어요. 발등 손바닥 밀어내줍니다. 마시는 숨 척추 중립, 숨 비우고 무릎 간격을 몸통보다 넓게 오픈, 발등 이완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손을 앞쪽으로 뻗어냅니다. 상체를 살짝 일으키며 두 손을 오른쪽으로 이동해 상체를 오른쪽 대각선 앞 향해 눕힐게요. 왼쪽 겨드랑이, 왼쪽 등을 매트로 더 꾹 눌러보세요. 시원한 자극이 오는 부분 바라보시고 호흡합니다. 마실 때 상체 일으켜 중앙 돌아오고 내쉴 때 왼쪽으로 손 걸어나가며 왼쪽 대각선 앞으로 몸을 눕혀줍니다. 이제는 오른 겨드랑이, 오른 등을 매트로 더 꾹 눌러볼게요. 몸의 오른쪽 부분에 상대적으로 더 자극이 올 거예요. 호흡하시고 상체 일으켜 중앙 돌아왔어요. 숨 마시고 내쉬고 아기 자세로. 마실 때 다시 테이블로 올라옵니다. 다리 간격, 무릎 간격 주먹 하나 반 맞추고 어깨 아래 손목 왔습니다. 오른손을 왼손목 안쪽으로 통과합니다. 오른 어깨와 오른 옆머리를 받아 왼손을 앞쪽으로 꺼내세요. 왼손바닥을 밀어내며 몸을 회전시킬 건데요. 여기서 오른쪽 어깨도 바닥 향해 저항하듯 밀어내실 거예요. 왼쪽 어깨 가슴에 열림이 느껴지실 겁니다.
천천히 왼손 제자리, 얼굴 옆바닥, 오른손 꺼내 테이블 자세 돌아옵니다. 반대로 갈게요. 왼팔을 오른손목 안쪽 통과시키고 오른손을 앞쪽으로 꺼내 오른손바닥 밀어내며 오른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어내세요. 아까처럼 매트에 닿아있는 왼쪽 어깨를 밀어내듯 척추의 회전감도 느껴봅니다. 좋아요. 오른손 제자리로 왼손 꺼내 테이블 자세로 다시 돌아와 줄게요. 이제 두 손을 모두 앞쪽으로 멀리 꺼내서 가슴과 이마 또는 가슴과 턱을 바닥 댑니다. 골반 아래 가능하면 무릎이 떨어질 수 있도록. 가슴이 매트에 잘 안 닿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대신 나의 윗가슴 매트로 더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호흡해줍니다. 천천히 엉덩이를 뒤꿈치 쪽 앉아 아기 자세로 숨 비우고 마실 때 상체 일으켜 앉아줍니다. 호흡 비우고 두 다리를 앞쪽으로 꺼내볼게요. 두 무릎을 펴내서 발과 발의 간격을 주먹 하나 반에서 주먹 두 개 정도 사이 간격 맞추고요. 엉덩살 쏙쏙 꺼냈어요. 발끝 몸쪽 당기고 마실 때 두 손끝 하늘 엉덩이 밀어내고 내쉴 때 상체를 아주 살짝만 숙일게요. 엉덩이 오리 엉덩이 만들듯 뒤로 빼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쉴 때 조금만 더 숙입니다. 등 말리지 않게. 이제 여기서 손 매트. 어깨가 너무 수축됐다면 손 더 몸쪽 가까이 가지고 올 거예요. 마실 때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쉴 때 발끝 당긴 상태 유지하며 상체 가능한 만큼 숙여줍니다. 억지로 너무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습니다. 내 몸의 뒷면의 열림이 충분히 느껴진다면 그 상태로도 좋아요. 목 어깨의 긴장감을 풀고 여기에서 호흡 몇 차례 더 유지해줍니다.
숨 마실 때 상체 천천히 일으켜 앉은 자세 내쉬고 돌아옵니다. 두 무릎을 안쪽 접어 발과 발을 마주할게요. 나비 자세 들어갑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이고 두 무릎도 위아래로 털썩털썩 털어내며 긴장된 부분 풀고 손은 발날이나 발목 잡고 숨을 마시고 내쉴 때 팔꿈치로 허벅지나 정강이 밀어내며 상체 숙입니다. 두 무릎이 매트로 균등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더 가능하신 분 이마 바닥에 내려주셔도 좋아요. 나는 손을 앞쪽으로 뻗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손을 앞쪽으로 뻗어내셔도 좋습니다. 호흡과 함께 골반 안쪽과 허벅지 안쪽의 열림, 등 쪽의 시원함, 허리의 편안함 바라봐 줍니다. 마시는 숨, 손 몸쪽 걸어와 상체 일으키고 호흡 한번 비우고 두 손 무릎이 감쌀게요. 마실 때 척추 한 번 더 길게, 내쉴 때 몸통 오른쪽 트위스트, 왼 어깨를 안쪽으로 회전시키면서 왼손바닥으로 무릎을 밀어내보세요. 왼무릎도 계속 매트 쪽으로 내려질 수 있도록 골반 사이에 척추가 시원하게 회전될 수 있도록 마실 때 중앙 돌아오고 내쉴 때 반대쪽 갑니다. 왼쪽으로 트위스트, 오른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리듯 오른 손바닥으로 오른 무릎 밀어내고 있어요. 마시는 숨 중앙 돌아오세요. 호흡 비울게요. 두 발을 앞뒤로 놓아주시고 두 손을 활짝 펼쳐내며 손 매트 앞쪽 어깨 너비 테이블 거쳐서 발끝 세우고 무릎을 띄어 엉덩이 하늘 높이 들어 올려 down dog 갑니다. 발과 발의 간격 주먹 하나 반, 안쪽 발날 십일자 모양.
몸의 뒷면이 타이트해서 등이 말리거나 뒤꿈치가 너무 띄어지시는 분들은 무릎을 접고요. 허벅지 복부를 가깝게 손바닥을 밀어내며 척추를 곧게 펴내며 유지할게요. 다리 뒷면에 뻐근함이 많이 느껴지신다면 뒤꿈치 들었다 놨다 무릎 접었다 폈다 다리 교차하며 움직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호흡도 편안하게 이어가시고 몸을 기지개 켜내듯이 몸의 시원한 자극들을 그대로 느껴주세요. 이제 숨 마실 때 고개 들어 손 사이 보고 내쉴 때 오른발을 오른손 바깥쪽 팔자 모양 가지고 와 무릎 접고 왼무릎 바닥. 왼다리를 좀 더 뒤로 보내 발등을 이완시킵니다. 마실 때 손바닥 밀어 가슴을 앞으로 위로 끌어올릴까요? 내쉴 때 오른쪽으로 몸통을 트위스트 시키세요. 더 가능하시면 오른 손바닥으로 무릎 안쪽 밀어내며 깊게 척추의 회전, 오른 발바닥을 매트에서 떼어내셔도 좋습니다. 어깨 긴장감은 풀고 천천히 중앙 돌아와 손 매트, 팔꿈치까지 바닥으로 내려봅니다. 마시고 내쉴 때 오른발 매트 밀어낸 상태에서 오른 무릎만 바깥쪽으로 열어내려는 노력을 해보세요. 오른 고관절의 시원함, 제한됐던 가동 범위를 회복시켜 줄 수 있고요. 천천히 두 손 매트 짚고 상체 일으킵니다. 오른발을 왼쪽으로 꼼지락꼼지락 걸어 이동, 오른 무릎 오른 손목 뒤 매트예요. 왼다리 더 뒤로 길게 뻗었어요. 두 손끝 또는 손바닥 밀어내며 척추를 곧게 세워 올릴까요? 가슴 들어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상체 바닥으로 숙여줍니다.
내려가셨을 때 오른쪽 엉덩이로 나의 무게중심이 쏠렸다면 오른 엉덩이 살짝 띄고 왼쪽 골반 앞면을 바닥으로 더 지그시 낮춰줍니다. 좌우 골반의 균형을 계속적으로 찾아내면서 오른쪽 엉덩이, 오른쪽 골반 주변의 순환을 느껴줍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킬게요. 두 손바닥 매트 짚고 왼발 끝을 세워 왼무릎 띄고 오른발 뒤로 보내 down dog으로 들어가세요. Down dog에서 제자리 걸음 편안한 움직임 가져가 보셔도 좋습니다. 반대쪽 가요. 마실 때 고개 들고 내쉴 때 왼발을 왼 손목 옆 팔자 모양, 오른 무릎 낮춰 오른 무릎 조금 더 뒤로 보내 발등까지 이완. 마시는 숨 손바닥 밀어내며 가슴 하늘로 들고 내쉴 때 상체 왼쪽으로 트위스트합니다. 왼손 이용해서 왼무릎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 보시는 것 또한 좋습니다. 왼발바닥 매트에서 떼어내셔도 괜찮아요. 왼 어깨 긴장 풀고 마실 때 다시 중앙 돌아오세요. 내쉴 때 팔꿈치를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낮췄다면 척추를 길어지게 만들듯 가슴 들어 올리고 왼발바닥을 매트에 밀어내며 왼 무릎만 바깥쪽으로 열어내 봅니다. 호흡하시고 두 손 매트 짚고 숨 마실 때 올라왔어요. 숨 비우고 왼발을 오른쪽으로 꼼지락 이동, 왼 무릎 왼손목 뒤에 낮추세요. 오른다리 뒤로 길게 뻗었어요. 마실 때 손바닥이나 손끝 매트 밀어내 복부 가슴 들어 올립니다. 호흡 한번 비우고 다시 숨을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 이제 상체 바닥 숙여줍니다. 숙여 내리실 때 오른쪽 허벅지 앞면, 골반 앞면도 바닥으로 같이 잘 누르세요.
왼쪽 골반과 엉덩이 주변에서 오는 순환감 바라보실 거예요. 호흡도 여유 있고 편안하게. 마시는 숨 상체 일으키고 숨 비우고 오른 발끝 세워 무릎 띄어 왼발 뒤 견상자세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Down dog에서 가벼운 움직임 아까처럼 가져가셔도 좋고요. 또는 일반적인 down dog도 좋습니다. 마실 때 고개 들고 내쉴 때 두 발 손목 뒤 크로스로 엉덩이 낮춰 앉은 자세로 들어가요. 우리 오늘 거의 다 했어요. 마지막 호흡 정리하실 텐데 파드마사나 연꽃 자세 가볼 거예요. 편한 다리를 사타구니 쪽 발등 이완시켜 올려 여기까지만 가셔도 좋고 가능하시다면 완전한 연꽃 자세 가부좌 가셔도 좋습니다. 손등 또는 손바닥 무릎 위로 얹고 어깨 긴장 툭 풀까요? 척추만 곧게 세워내는 힘. 마무리 몇 차례의 호흡. 호흡과 함께 내 몸을 스캔하듯 쭉 훑어내 봅니다. 움직임 후에 몸의 에너지, 흐름감, 순환감도 바라봐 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